전해상에는 별다른 기상특보 없이 비교적 평온한 해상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. 바람은 초속 오 미터 내외로 관측되고 있으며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 안팎으로 어제보다 잔잔한 편입니다. 울산항에는 현재 북동풍에서 남서풍 계열의 바람이 우세한데요. 대부분 관측소에서 초속 삼 미터 내외로 관측되고 있습니다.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서늘하겠는데요. 내일부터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초속 십오 미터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. 또한 유입파고도 차츰 높아져 모레에는 삼 미터 내외까지 예상되는 만큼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. 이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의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. 내일 대부분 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.